가볼까 오랜만에. 이게 삼십 년 됐어요. 아마 너 몇 살이야 곰돌아? 너 몇 살이야? 나 서른 살이야. 나 너보다 나이 많아 이 주인놈아. 싸대기. 아, 싸대기를 날린다고 곰돌아? 그럼 되는데 임마. 너가 나보다 나이 많다고 그래도 돼? 이 새끼 이거 안 되겠네. 아, 나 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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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 이두자.
폐하의 이름으로
오 씨발. 어 미친년이네 이거. 와 이걸 다 쓰면 야, 니 저격이야? 어 저격하네 이 미친놈들 이거. 와 진짜 짜증난다. 와 감당이 되는 거야? 자,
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이거는 너 어디 있냐? 어디 없지? 아 씨발 진짜 이 새끼 와드 있었네. 걔 병신 찐따 같은 걔 병신 박준태 씨발년. 아 이 새끼 미친놈인가 진짜. 좆됐다 좆됐다 살려줘 개새끼들아. 아, 살려줘 씨발. 이거 어떡해 이거. 집 가겠어 저 어차피. 어차피 집 가겠네 저 찐따 새끼 또. 아 저러고 집 가면 진짜 재밌나. 어, 집 가지마 너 씨발. 너 가출해 그냥 미친놈아.
데마시아는 하나다.
죽어야지. 잡았죠? 아, 꺼져 병신. 꼴 좋다. 꼴 좋은 새끼 꼴 좋다. 찐따 진짜 방심하다가 뒤지는 네 인생이야 그게 미친년아. top 먹는 들고 이렇게 찐따 마냥. 와 속 시원하다. 와 칼리스타야 꼴 좋다. 너 너 너 저격해놓고서는 그렇게 지니까 야 실력이 되면 저기 그래. 실력이 안 되면 저격하지 말고. 실력이 되면 내가 뭐라 아무 말도 안 해. 어 실력이 근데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실력도 안 되는 개 찐따 마냥 개 병신 버러지 같은 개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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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드 실력팔 이천십팔 년 유행 따라가 이라시마세.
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.
이러면 나쁘지 않지 박준태. 라인 고마 라인 밀어줘서 고마워. 이젠 제가 살아야 돼요.
내가 간다.
왜냐면 제가 풀 있고 내가 풀 없어서 제, 제 스펠 다 했을 거야 아마. 스펠 다 했어서 무조건 살아야 돼. 싸우면 안 돼. 무빙? 이게 무빙이다 찐따야.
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. 제
살긴 하거든. 잡, 잡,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 아, 이런 이런 나빼들 이런 나빼들 이런 나빼들. 아 근데 라인 라인 족박게 했는데 이거 잡아서 다행이야. 못 잡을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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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못 잡는 거였어. 이거 못 잡는 거여서 잡는 게 더 이득이야. 어 나쁘지 않아. 이거 잡아서 이득. 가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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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줄게. 이렐리아야 이렐리아야 thank you thank you.
소리에
병신 찐따 같은 년. 꺼져 병신. 이렐리아 찐따 같은 놈아 깍까 뻔 보이 디발라 세리머니. 아 살려주세요. top 좀 살려줘. top 좀 살려줘 병신 세리머니.
저주받을 악당놈들 돌격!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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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피 이십구 다이 펴. 이걸 산다 이걸 산다.
이거 잡을게. 잡았다 이거. 잡았어 이거 잡았어. 빼야 되는데 형. 그거 맞아 형. 와, 이 형님 보소. 이 형님 씨발 제드다. 이 형님이 진짜 제드야 씨발. 너가 살인마 제드다 그래. 좋겠다. 꺼져 병. 아, 흐이 뭐야? 흐이 미친놈이야 이 새끼. 왜 이렇게 잘하냐? 밑 <laughs> 너무 너 너무 널 설렜어. 난, 난 너무 설렜어. 빠빠빠빠빠빠빠.
전진.
죽어야지.
정의를 위해.
<laughs> 죽어 병. 어 씨발.
이라도 문제 없어?
죽어 찐따야. <laughs> 게임은 끝난 지가 오래다. 오래 오에 우유에 퐁당 찍어서 먹자. 하나 둘 셋 유월 팔일 꼬털날. 끝내자. 어 씨발. 아, 풀 왜 썼어 미친. 아, 아 뭐야.
데마시아를 위한 악행과 싸워라.
뭐야 이 새끼. 갈리고 일단 갈리고. 뭐야 이거. <laughs> 지지요 찐따 같은 이 더블 킬의 황제다. 끝내 끝내.
어깨는 꾸준히 관리해야.
지지 병신 진짜 발 보여줄게.